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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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먹어봅시다, 여러분들. 아, 오늘은 일본의 약간 제육볶음 같은 그런 느낌을, 아, 일본의, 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일본말로 하면 이제 쇼가야끼죠. 아, 여러분들 좀 알고 있는 뭐 생강으로 하는 어떤 돼지고기 볶음입니다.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칼집을 넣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그렇게 뭐 굳이 설명할 필요 없고, 뭐 간을 뭐 잘 배기 위해서 하는 뭐 이렇게 얘기할까? 아니면 뭐 그 고기를 구웠을 때, 어, 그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칼집 넣는다고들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생강을 갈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어, 간장, 미림, 마지막 요거 술이죠. 어, 술 양만 조금 저 그 일 대 일 대 일은 아니고 일 대 일 대 이 정도의 어떤 비율로서, 그다음 생강을 넣는 거 상당히 좀 뭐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이게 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기를 살짝 재워놓는 거예요. 제육볶음 같은 느낌으로다가. 어. 뭐 비슷한 요리가 많을 것이야. 근데 일본은 상당히 심플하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구리면 맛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서 재워놓는 이 시간 안에서, 어, 된장국을 한번 제대로 해보려 그래. 대충 하는 거 말고 그냥 제대로 가츠오부시 다시를 빼가지고, 아까 처음에 했던 그 오십 도는 예, 다시마입니다. 다시마 다시에 빼서 마지막 팔십 도를 올려가지고, 어, 불을 끄고, 예, 가츠오부시를 넣는 어떤 정석적인 플레이로서, 어, 이런 다시를 한번 빼가지고, 아, 이거 보이지? 느낌 있는 느낌이 강한 거, 강한데, 아, 이거 말이 좀 꼬이네 참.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된장국에 넣는, 어, 그런 파하고, 어, 두부, 어, 그 다음에 된장도 넣어야지. 뭐 주, 미리 준비를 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그렇지. 된장을 요런 된장이 그, 그 많은 그런 거, 이런 도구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된장을. 아까 그, 어, 다시마 국물 있지? 가츠오부시? 어, 거기다가 넣는 거야. 퐁당퐁당. 이게 다야, 된장국. 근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거 말고 싶은 분들은, 어, 댓글 남겨줘. 그러면 내가 개인적으로 알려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쇼가야끼 제육볶음을 넣는 어떤 그런 파를 좀, 양파를 한번 썰어주고, 그다음에 이거 굽는 거지. 굽는 소리도 참 느낌이 있다. 이거, 이거야 그냥. 살, 너무 강하게 구우면 안 돼. 일본 요리는 그렇게 뭐 너무 강하게 구우면 가볍게 이런 식으로다가 구워가지고, 그다음에 아까 그 소스 있지, 그거 버리시면 안 돼요. 그 소스를 그냥 올려줘야 돼. 올리기 전에 양파를 먼저 이렇게 살짝 구워주고, 아, 그러니까 그, 어, 그런 식, 이런 식, 이런 식이야. 소스 부어가지고 양파도 구워주고, 아, 그 다음에 나머지 그 고기를 다시 한번, 어, 한번 뺐다가 다시 한번, 어, 투입해가지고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살짝 그 이제 그 국물을, 예, 졸여주는 거야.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아, 뭐 이제 먹는 거지 뭐.
제육볶음. 이 일본 제육볶음이 이거 쇼가야끼라고, 이걸 한번 해봐라 진짜. 이거는 뭐 좀 다르다. 색다르요. 이거 색다른 게 왜 색다른, 약간 달짝지근해서 색다른 것도 있지만 이 생강에 그 어떤 우리나라 항상 마늘이잖아. 마늘은 좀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 별로 안 써요. 생강을 많이 쓰지. 아까 했던 그 된장국도 준비해 가면서 어, 쇼가야끼 아까 그거 했지. 쇼가야끼 그, 된, 그 제육볶음이다. 그다음에 오늘은 좀 이제 술도 끊었고 했으니까 밥을 좀 먹으려 그래. 어, 뭐 살찌는 거 별로 생각 안 하고 밥을 좀 조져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시식하는 거야. 이게 다야. 어, 음. 크, 제육볶음 좋지. 아, 쇼가야끼라고, 쇼가야끼라는 그런 이제 단어를 한번 기억해 주세요. 쇼가야끼. 아, 생강으로 구운 뭐 이렇게 아, 고기라는 그런 뜻인데, 아, 크, 이게 별미입니다. 아, 와, 참, 네, 걸신 들린 새끼 마냥 이렇게 먹어주는 이런 느낌. 음, 자기가 하고 자기가 이제 먹는 뭐 이런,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런 국방, 에, 먹방 뭐 이런 거지. 음. 이제 코로나도 끝나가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해 먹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사요나라 이겁니다. 끝난 거라고. 어, 끝난 거야 이제. 밖에서 어, 가게에서 이제 술 먹고 어, 노가리 까고 어, 일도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어, 지내야죠. 어, 아, 깨끗이 먹는구나 이 친구. 어. 너무 쩝쩝대지 말고. 그렇지. 너무 쩝쩝대는 거는 그 좋지가 않아. 아, 아, 창문으로 들어오는 이 바람과 함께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어, 여러분들과 어, 언젠가 이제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 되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